안녕하십니까. 사랑과 희망과 기쁨을 드리는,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BJ scimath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한 가지 전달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제가 찍게 됐고요. 다름이 아니고 제가 고등학교 1학년 과학을 업로드를 계속 해야 되는데 요즘 오프라인 시험 대비가 좀 많이 이렇게 바쁘네요. 시험 대비가 좀 많이 바빠서 시간이 영 나질 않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저한테는 오프라인이 저한테 어느 정도의 일정 부분 수익을 갖다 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소홀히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다음 주까지는 끝나요. 다음 주까지는 끝나니까 다음 주까지 끝내고 폭풍같이 제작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무쪼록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제가 아무런 말씀 드리지 않고 이렇게 또 했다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. 아무튼 다음 주에 끝나면 바로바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후원 한 분 주신 것 같은데 어떤 분이 후원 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너무 고마웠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다음 주 끝내고 폭풍같이 올릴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지금까지 BJ scimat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